여러분 너무 대충 치는 거 아니에요? 자세가 있는데 자세가 없어 보이고 네. 자세가 없는데 보니까 또 자세가 있는 거야. 그, 어, 그렇게, 어, 그렇게도 네가 다시 사, 영상 찍어보니까 어때? 팔이 펴질 걸 다 펴져 있고 쭉쭉 뻗었고 힘이 쭉쭉 막 일부러 뻗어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. 아는 만큼 보이니까 아는 만큼 해석을 해서 아, 힘을 이 정도만 빼면 되는 줄 알고 한다는 거지. 근데 알고 보니까 뭐야? 네가 뭔가 기존의 틀을 갖고 있었잖아. 요 정도면 될 것이다 라고 했던 것들이 지금 완전히 그 틀을 벗어나니까 훨씬 더 좋은 결과가 오잖아, 지금. 네가 나름대로 뭔가 힘에 빼는 기준을 정해놔본 거야, 너는 지금 그동안에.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옆에서 힘 빼라고 해도 못 알아먹은 거지. 응, 자, 해. 자, 백스윙 빼는 걸. 자, 천천히 빼봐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중간만큼 스톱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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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더, 조금 더, 조금 더. 자, 자, 여기서 그냥 위로 들고 그냥 때려. 어깨 힘 빼, 털어, 털어. 어, 이렇게 너만의 모습이 나타나요. 그 모습을 우리는 찾아주는 거야. 너랑 나랑 스윙이 똑같을 수가 없어. 형태는 다르지만 때릴 때 그 힘 전달하는 요거는 같더라, 이거야.